해 주실 겁니까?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동구 외발자전거 협회고요. 여기가 저희들이 주로 타는 저희들이 이제 본부라 그러는데 여기가 송현 근린공원입니다. 여기가.
40대부터 80대까지 시니어 외발 자전거 모임이라 하는데 소개 좀 부탁드려요.
우리 협회 우리 저 사무국장.
네.
<laughs> 안녕하세요.
예, 동구외발 사무국장 이광열입니다. 뭐 다른 생각을 해서 탈 수가 없고 오직 외발 그 앞만 보면서 집중해서 자전거를 타기 때문에 집중력이 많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초보자는 힘들다는 큰 바퀴의 자전거부터 고수급 실력 뽐내며 유유히 타는 이분은
하다 타다 보면 넘어지고 다칠 때도 있고 그런데도 아파도 그냥 하게 되고 그런 매력에 빠지더라고요.
아니, 방금 뭐가 지나갔냐? 쏜살같이 지나가는 이분은 니신가요?
손이 많이.
전에 저 직장 다니다가 프레스에 사고가 나가지고 제가 30살 때 다쳤습니다. 오른손이 손목 부위까지 없어요.
아니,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이게
네, 일단은 배우려면 이 잡고선 시작을 해야 되고 또 타다 보면 넘어지기도 하거든요. 넘어질 때 한 손으로 짚어야 되는데 이게 그래서 이게 참 이게 어렵게 배우신 거예요, 이분은.
힘이 들었는데요. 그래도 뭐 몸은 좀 불편해도 마음은 불편하지 않으니까 할 수가 있었어요. 극복할 수 있었어요.
명언이 따로 없는데요. 지금 그